네, 삼국지 팔 리메이크 위드 파워업키트 이거 잠깐 짚고 넘어갑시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공개가 또 됐죠? 뭐 새로운 커맨드, 뭐 신요소라고 해가지고 새로운 커맨드랑 방랑군 그리고 뭐 잡다한 게 공개가 됐는데, 아, 도무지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보니까 뭐 이런 잡다한 게 생겼습니다. 보주라고 해가지고 뭐 특정 이런 거를 키면은 기간 중에 뭐 이런 특수 효과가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네, 제가 봐도 기반이 그냥 근본이 잘못된 게임을 어- 지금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지금 비비고 있는데 제가 봐도 이거는 근본 설계가 잘못됐습니다. 뭐 그나마 좀 환영받을 만한 부분 중 뭐 중국어 음성 추가?
宁可我负天下人，不可天下人负我。
뭐 하늘이 이 조조가 이 하늘을 버릴 수는 있어도 하늘이 조조를 버릴 수 없다, 뭐 이 대사 같은데
知天知地，胜乃可全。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看我孙尚香一箭射穿乱世！
小女子有不惜舍身也要完成的使命。
약간 저도 그런 게 좀 있어요. 약간 정작 중국어로 나오면은 좀 그래요 좀. 중국 역사인데 중국어로 나오면 조금 뭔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매입 특전이라고 해가지고 뭐 시나리오는 재밌는 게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번성을 이제 뭐 이게 가상 시나리오인데 진군 관우라고 해가지고 지금 방통이 죽지 않고 살아가지고 관우랑 같이 협격해가지고 양양 따고 그런 추가 시나리오가 있고, 또 다른 거는 한의 충신 마등 해가지고 갑자기 뜬금없이 순욱이 마등한테 가세해가지고 사파전이 벌어지는 그런 시나리오가 하나 더 있긴 합니다. 자, 알라곰님 반갑습니다. 이상윤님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신생아다 호조한테 잡돌이 당하고 게임 못하겠습니다. <laughs> 그쵸. 하, 그, 그, 그 호조가, 그쵸. 그래요. 예. 그 맛으로 하는 겁니다. 예. 항상 쥐잡듯이 잡히다가 언제 한번 쥐잡듯이 제가 잡으면 그 맛이 또 쾌감이 또 오지죠. 그런데 반면에 최신 게임이라는 이 삼국지 팔 파워키트 보십시오. 아, 상태가 지금 안 좋아요. 뭐 추가 시나리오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뭐 흥미로운 시나리오긴 합니다. 뭐 추가 보이스 음성 지원 괜찮아요. 근데 정작 중요한 게임의 게임성에 그- 그다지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신생 본편은 호조가 지금도 강력한데, 네, 훨씬 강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나온 게 주요한 신요소가 보주라는 시스템이랑 전기라는 시스템이랑 그 방랑군 시스템인데, 잠깐 짚고 넘어가면은 이제 보주라고 해가지고 특정 그 뭡니까 경험치 같은 걸 모아가지고 스킬 해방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스킬 해방을 하는 건데 스킬들이 뭐 굉장히 강력한 것들이 맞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뜯어놓고 보면은 거의 치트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무 여기 보면은 계통이 있어가지고 장수 뭐 제이아이 때 개방할 수 있는 게 있고, 뭐 방랑군 두령이 때, 일반 무장이 때, 뭐 태수일 때 뭐 이런 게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그 무장일 때 하는 그게 있거든요. 무장 같은 경우는 보주 중에 어떤 거는 일기토를 하면은 나보다 무력이 낮은 애한테 무조건 이긴다 뭐 이런 거의 치트에 가까운 이런 보주들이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이 삼국지 팔 리메이크라는 게임 자체가 시스템이 좀 설계가 잘못돼가지고 이 본 게임을 하다 보면은 보통 이제 에이아이끼리 서로 그냥 대치, 강대강 대치 상태도 있고, 그리고 유저가 뭔가 운신의 폭이 되게 없었잖아요. 김봉수님 반갑습니다. 운신의 폭도 되게 없고 할 게 없고 그러다 보니까 유저를 엄청나게 강하게 밀어줘가지고 뭔가 이제 게임에 전기를 마련할 수 있게 만들려는 그런 움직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게임 자체를 뜯어고치는 게 아니라 유저한테 치트를 줘가지고 이제 어떻게 게임을 좀 잘 해보세요 하는 느낌이어가지고 솔직히 굉장히 많이 실망했습니다. 이 시스템 보고. 그래서 보주라는 시스템 이런 게 있고, 네, 보-, 보면은 뭐 방문 가능한 도시 범위가 뭐 한 개 도시 늘어난다 뭐 이런 건 뭐 되게 약한 편인데 굉장히 강력한 것들 많습니다. 뭐 압도, 일기토 여기 보시면 일기토에서 압도를 사용하면은 압도를 사용한 턴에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 무지하게 강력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뭐 그냥 치트키 주는 건데 도저히 우리가 게임 시스템 바꿔가지고 어떻게 조화롭게 게임 시스템을 조화롭게 어떻게 바꿀 수가 없으니까 그냥 유저한테 치트키 줄 테니까 네가 알아서 해보세요 이 느낌이죠 그냥. 그래서 이게 보주 시스템입니다. 되게 한심했어요 저는 보-, 봤을 때. 자, 그리고 전기 시스템 보면은 이것도 굉장히 한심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전기는 전 국토에 효과를 발생을 시킵니다. 아, 이 보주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전기 보시면은 진짜 혀가 내둘러집니다. 그래서 이 전기 시스템 같은 경우는 특정 뭘 이제 그거를 하면은 특정 이 기운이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기운이라는 거를 이제 모아가지고 발동을 시키면은 우주의 기운이 한데 모여가지고 갑자기 아군 무장이 엄청나게 강해진다거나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효과들을 보면은 뭐 여기 보시면 결기 해가지고 뭐 전기 이민족 습내 뭐 발동 확률 상승해가지고 변경도시 치안 악화되고 뭐 이민족이 움직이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솔직히 이건 애교예요. 제가 봤던 거 중에 제일 심각했던 거는 무장을 강화시키는 게 있었거든요. 그 동영상 봤을 때 그게 아마 뭐 기장각성 뭐 이런 류였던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이제 특히 기장의 레벨에 응해서 무장의 통솔력을 크게 증가시킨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은 그 동영상으로 나왔을 때 여포가 통솔력이 백구십이 올라갔어요. 백구십까지 갔어요. 이 전기 이거 먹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냥 게임 시스템 어떻게 못하니까 그냥 자꾸 이상한 어거지로 넣는 거죠. 통솔력 백구십이 말이 됩니까? <laughs> 커피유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보주도 치트키인데 전기는 이제 뭔가 애- 유저만 치트키 주면은 조금 약하지 않을까 싶으니까 아예 유저 세력한테도 치트를 넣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무려 파워키트의 주요 기능입니다. 나머지는 그냥 새로, 새로운 커맨드, 방랑군, 기타 잡다한 거 이렇게 그냥 퉁쳤어요. 그래서 사실상 이거 두 개가 핵심입니다. 이 파워키트에. 네, 그래서 충분히 간선미로 오대장군 만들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그나마 다른 것 중에 좀 멀쩡해 보이는 것 중에 그나마 좀 추가된다 하는 거 보면은 뭐 방랑군 시스템이 있는데, 아, 뭐 방랑군인데 이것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세력에 있는 무장 중에 제가 원하는 무장은 사실상 제가 맘만 먹으면 다 빼올 수 있는 듯한, 빼올 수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약간 삼국지 십에서 방랑군으로 중화 전토를 메뚜기대처럼 쓸- 쓸고 다니는 그런 플레이가 됐었잖아요. 왠지 이번에도 그게 가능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뭔가 방랑군 플레이를 하라고 추가를 하긴 했는데 깊이는 잘 모르겠고, 네, 뭐 그냥 우리가 아는 그 방랑군, 네, 그게 추가가 됐습니다. 뭐 딱히 뭐 더 크게 말씀드릴 것도 없습니다. 뭐, 예, 그냥 평범한 방랑군이에요. 언제나처럼. 심지어 왜 방랑군 진짜 삼국지 팔 본편에도 있었는데 왜 리메이크에서는 본편에서는 잘려나가고. 네. 자, 그리고 신커맨드, 이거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면 어처구니가 없는 부분들입니다. 사실 이거는 응당 있어야 할 것들이 파업키트로 추가가 되는 느낌이요. 느낌이에요. 자, 삼국지 십일 파워업키트의 유저분이 거의 리메이크 버전으로 만든 게 뭐가 있나요? 이, 글쎄요. 뭔지 제가 그거, 그게 뭔지 모르겠네요. 그 유저분이 리메이크 버전으로 만들었다는 게. 제가 그게 뭔지 몰라가지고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음, 혹시나 뭐 댓글로 그 링크 같은 거 남겨주시면은 그러면 제가 나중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보니요? 에보니 패치? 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삼국지 십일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애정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laughs> 신경을 안 썼습니다. 자, 이어서 커맨드. 이것도 보면 보면 답답합니다. 예. 카르크 칠팔님 반갑습니다. 너무 랜덤이잖수 이건. 예, 예. 사실 원래는 어제 하려고 제가 시도도 했었는데 어제 약간 이제 기기 문제가 있어가지고, 네, 치지직도 마탱이가 갔습니다. 어제 기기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제 그냥 포기하고 오늘 한 건데 오늘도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앞부분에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새로운 커맨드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는 그냥 너무 당연히 있어야 될 거를 이제야 집어넣는, 사실 다른 게임 같으면은 뭐 데이원 패치는 아니더라도 한, 한 달 안에 충분히 패치로 해가지고 추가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지금 파워키토 지원하는 거거든요. 자, 보면은 평정에서 군주가 자기 자리를 다른 무장한테 양도할 수 있는 양위, 그리고 도독이나 태수가 자신의 도시를 가지고 다른 세력으로 붙는 배반, 그리고 게임 도중에 뭐 저장하거나 뭐 그런 것, 아니, 게임 도중으로부터 또 장 레플레이 시타리, 이게 뭐지 이거는? 하여튼 뭔가 당연히 있어야 될 것들이 이제야 들어간 겁니다. 네, 무료 업데이트도 아니에요. 그냥 패치예요. 패치로 있어야 되는 게 이제 들어간 거예요. 네, 숟가락 제공은 <laughs> 이제 하는 수준입니다, 진짜. 그래서 좀 어처구니가 없어요, 개인적으로. 이거를 신기능이라고 내놓은 것 자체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절연이라는 게 생겼죠? 그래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아니 나는 얘랑 친하고 싶지 않은데 갑자기 왠지 모르게 갑자기 얘랑 막 절친이 되더니 엄청 친해져가지고 막 어, 뭐 어떻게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절연으로 그거를 이제 끊는 그런 건데 이것도 그냥 패치로 추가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뭐 새로운 유기라든지 절연 같은 거. 그래서 유기는 상대의 무장을 이제 뻔, 뻔뿌질을 해가지고 방랑군을 결성시키게 만드는 거고요. 절연은 이제 상대랑 나랑 관계를 끊는, 뭐 너무 당연한 기능들이 새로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도시 커맨드에서도 원래는 이제 약탈이라는 기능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 이름도 모르는 나 뭔 얘랑 별 친해질 생각도 없는데 왠지 상성이 맞아가지고 계속 막 빡빡 친해지는 그런 애들, 그런 애들 이제 떼어낼 수 있는 기능이죠. 근데 페널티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절연 기능에 악명이 올라가고 뭐 그런 이런저런 페널티가 있긴 합니다. 자, 그리고 도시 커맨드에 새로 추가된 거는 이거 하나만 일단 공개가 됐는데, 이거 하나만 추가가 된 건지 앞으로 더 추가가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이 압착 뭐 이런 게 생겼어요. 그래서 뭐냐면은 약탈 커맨드가 있잖아요. 돈 벌 때 쓸 수 있는 거. 근데 약탈 커맨드는 어느 군주에 소속된 장수만 쓸 수 있는 거니까 그 재야 장수도 이제 비슷한 방식으로 돈을 불릴 수 있는, 악명 팔아서 돈 불리는 새로운 커맨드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냥 뭐 그냥 진짜 이거는 그냥 예 패치로 추가할 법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게 다예요. 새로운 커맨드도 뭐가 없어요. 이게 답니다. 그래서 참 여러모로 이번 파워업키트가 놀랍습니다. 삼국지 십사 파워업키트도 진짜 양심이 어디 가셨나 싶은 그런 것들인데 이번 것들도 참 놀랍습니다. 그리고 그 잡다한 것들은 새로운 이벤트, 새로운 기재, 새로운 관직 시스템도 새로 생겼답니다. 이야, 굉장합니다. 관직 시스템이 새로 생겼어요. 드디어. 그쵸, 삼국지 팔에는 관직, 관직 시스템이 없기는 했어요. 근데 뭐 다른 삼국지 시리즈에 뭐 관직 시스템이 뭐 없었다면 말을 안 하겠는데 이 정도는 양심이 진짜 어디 갔나 싶은 파워업키트입니다. 자, 그리고 가격 어디? 가격 봅시다. 가격. 아. 자, 이렇게 팔아먹고 이런, 이런 거 집어넣고 얼마 풀 프라, 풀 프라이스로 얼마 받아먹는지 봅시다. 트레저어 박스 뭐 저런 거는 볼 필요도 없고요. 자, 리메이크. 자, 뭐 싸게 다, 다운로드판 봅시다. 오천 엔이네요 거의. 네, 오만 원에 풀 프라이스로 팔아먹고 있는데 그래도 일본 내수 차별을 하니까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는 이거보단 쌀 겁니다. 한 삼, 사만 원 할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양심 어디라는 말밖에 안 나오죠 진짜. 자, 뭐 양심상 뭐 이런 거 한번 봅시다. 네, 삼만 사천팔백 원.
ある者は新しき世への待望を胸に秘め、そしてある者は今、一つの誓いを立てる。あらゆる人物、そのすべてが歴史 の主人公なの。
아, 합본도 있습니다.
야, 시나리오 오십오 개 이상. 굉장합니다. 본편도 오십 개 이상이었으니까 한 다섯 개 추가된 건가요? 자, 이게 그 전기 시스템. 그 정신 나갔다는.
今こそ好機。今ここに孫家の大計をもって戦を決すべし。
보주 시스템. 네, 절연이 경애나 의형제 같은 거 끊는 겁니다.
力を尽くすのみ。
그 혈, 그 혼인관계도 끊습니다.
精神性、義を解くのみ。
네, 저렇게 한 상극 끊는 저것도 가능합니다. 상극이 있었잖아요. 그거 끊는 것도 가능합니다.
私がやろう。
たやすきことです。
陸白玄の火は静かに強く燃える。
天なるあまたの精神も照乱あれ。今こそが時代の転換点。
유선 기재요? <laughs> 하, 뭐 시나리오는 재밌을 것 같아요. 뭐 특전 시나리오로 분열의 시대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공개가 안 돼가지고. 자, 내년 일월 이십구일 날 발매 많은 기대 부탁드리. 하, 일단 저는 안 삽니다.